뜰 것 같이 기분이 좋았지만 여자는
가라앉을 것 같이 기분이 좋지 않아.
헐.
천재인데?
그런 생각을. 자, 잠깐만. 우리도 준혁이가 이거 볼 테니까 준혁이가 녹화를 안 떴네.
천재인데?
1번에 A, 2번에 A, 3번에 C, 4번에 B, 5번에 Stand Winter. 그 다음에 step 1, 그 다음에 체크.
어.
준혁이 해야 되잖아. 준혁이 안 했잖아.
오, 또 떨어졌어. 근데 남자 목이 꺾였는데? 그게 말했잖아.
아니, 이게
사람 목이.
자, 조용 넘어갈게요. 자, 제가 먼저 하고요. 자, 1, 2, 3, 4, 5. 한 명씩 한번 해석해 볼게요.
주황팽이 부서졌는데?
자, 봅시다. The Russian French painter Marc Chagall, 마크 샤갈입니다. Love his wife Bella. 우, Bella. We do have Bella too. 여기에 우리 벨라 한 명 더 있죠.
벨라가 있어요?
어, different Bella. 자, 볼게요. 자, Russian French는 러시아. Russian French painter는 뭐야? 러시아에서 온 프랑스 화가인 마크 샤갈 끊어줘야겠죠. 러시아에서 온 프랑스 화가인 마크 샤갈은 사랑했습니다. 그의 아내 이름 뭡니까? 벨라. 그의 아내 벨라를 좋아했습니다. 사랑했습니다. 자,
선생님, 저 약간 좀 이상하게 썼는데요. Russian French 화가 막 창고를 그의 부인
막창호는 뭐 하는 사람이야? 한국 사람이야? 마크 샤갈이야, 마크 샤갈. 고쳐 이씨. 자, 조용. He made a beautiful painting of her는 뭐야? 그는 만들었다 아름다운 그림인데 그녀의 아름다운 그림들을 그렸다. 그는 그녀의 아름다운 그림들을 그렸다.
그녀에 대한도 돼요?
그렇죠. One of these 있는데 얘들아, these가 가리키는 거는 뭐냐면은 그녀 벨라의 아름다운 그림들이죠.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야. 얘들아, these가 뜻이 뭐야?
이것.
이것들. 이것들 중에 하나가 The Birthday입니다. 이것들 중에 하나가 The Birthday입니다. 자, 넘어갈까요?
네.
The birthday is about Mark's birthday on July 7, 1915. 이거 우리 아연이가 해볼게요.
생일은 1915년에 있었던 7월 7일 마크의 생일에 대한 것입니다.
그죠? The Birthday라는 이 그림은 그 The Birthday는 about은 뭐뭇에 대한 것이다죠. 마크의 생일이었죠. 언제? 1915년 7월 7일 마크의 생일에 대한 것입니다. It was before he and Bella got married. 자, 여기는 우리 유성이가 해석해보자.
이것은 그와 벨라가 결혼하기 전이다.
그죠? 얘들아, 이때 it은 뭐야? 1915년 7월 7일 마이크의 생일이죠. 이것은 뭐예요? Before는 뭐뭐 전이죠. 그와 벨라가 결혼하기 전이다. 연인이었을 때죠. That day Mark was working in his studio. 자, 우리 가윤이 해석해 줄게요.
지연이.
아, 지연이. 히히.
그날 마크는
작업실에서 작업 중이었다.
그죠? 그날 마크는 작업실에서 일하는 중이었다. Then Bella brought him a cake and flower. 해석해 볼게요.
그 후 벨라는 그에게 케이크와 꽃들을 줬다.
그죠? Then은 뭐야? 그때. 그 후가 아니라 그때. 벨라는, 자, 얘들아, brought는 뜻이 뭐냐면은 bring이 가져오다거든. 이거의 과거형이야. 과거형이기 때문에 가져오다가 아니라 가져왔다. 벨라는 가져왔다, 그에게 케이크와 꽃들을. 생일이어서 그가 작업실에서 일할 때 케이크와 꽃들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 데려왔습니다.
어, 걔네를 데려온다는 건 좀 어색하지 않을까요?
사람을 데려와.
그럼 고칠까요?
어, 고쳐주면 되게 아름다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데려왔다는 거 약간 사람이나 동물한테 하지. 엄마, 나 인형 데려왔어. 어? 되나?
돼요.
내 동생 그렇게 말하는데.
인형 가져왔어 아니야?
동생. 가져왔어가 좀 더 어울리지 않나?
인형 데려왔어. 이게
뭔가 좀 살아있는 사람한테 쓰는 표현 아닌가?
뭔가 좀 인형 애호가들이 좀 데려온다라고 하지 않았나요?
합리화 오지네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it was a nice surprise. 이거 쉬우면 제가 할게요. 그것은 놀라운 기쁨이었다. 아주 새로운 놀람이었다. Mark loved it. 마크는 그것을 사랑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희준이한테 물어. 좋아한다. He even jumped up and kissed Bella. 해석해 볼게요.
누가요?
그는 심지어 벌떡 일어나고 벨라에게 키스를 했다.
자, jump up은 벌떡 일어나죠. 자, 그는 심지어 벌떡 일어나서 벨라에게 키스했다.
앉아 있었어요?
어?
앉아 있었어요.
그림 그렸었겠지.
아.
Later, 나중에 the moment inspired him. 뭐야? 그 순간이 그에게 inspire 뭐예요? 영감을 주다. 영감을 준다는 거는 뭐야? 감동, 그러니까 어떤 동기부여가 됐다는 거야.
동기부여가 뭔데요?
뭔가를 할 수 있게끔 주는 건데 he decided to paint a Bella. 자, 보면은 그는 decide 뭐예요? 결심했습니다. 뭐 할 것을? 그릴 것을. 무엇을? Birthday를. Birthday를 그릴 것을 결정했습니다. 됐슈? 넘어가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해석합니다. The birthday looks like a dream. 자, 우리 이거 다시 아연이가 해석해 주세요.
생일은 꿈처럼 보였습니다.
자, look like는 like는 뭐냐면 좋아하다가 아니라 이때 like는 뭐뭐처럼. 자, look은 뭐야? 보이다. Birthday는 꿈처럼 보입니다. Mark is floating and twisting to kiss Bella. 자, 이거 우리 유성이가 해석해보자.
마크는 마크는 떴다 그리고 비틀며 키스하려고 했다 벨라에게.
그렇지. 자, 보면은 마크는 floating 뭐야? 떠 있는 중이다. 떠 있는. 얘들아, 기분이 좋을 때 두둥실 떠오른다 이런 말 하잖아. 그거랑 마찬가지야. 마크는 떠오르고 있는 중이었고 twisting은 몸을 비틀었다. To kiss는 키스하기 위해. 누구에게? 벨라에게.
선생님.
막은 벨라에게 키스하기 위해 떠올라서
선생님.
그리고 몸을 비틀었다.
비틀어졌습니다.
비트는 중이었다. 그럼 더 좋겠죠.
선생님, 저 입안에서 뭐가 있길래 씹었는데 오늘 점심시간에 학교에서 먹은 포도씨가 나왔어요.
저기 <laughs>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발언이었다 생각합니다. 자, 넘어갈게요.
참치김치 나왔어요.
자, he surprised her. 자, 이거는 자, 우리 주연이가 해볼까?
그는 그녀를 놀라게 했다.
그는 그녀를 놀라게 했다는 과거야. 놀라게 한다.
한다.
아, she's holding flowers and wearing black dress. 이거 우리 가윤이가 해보자.
그녀는 꽃을 들고 검은 드레스를 입고 있었다.
그녀는 꽃들을 들고 검정 드레스를 입고 있는 중이다. 자, a bright red carpet tablecloth make the room look warm. 자, 이거 우리 저기 희준이가 해보자.
밝은 빨간색 카펫과 식탁보는 방을 따뜻하게 보이게 한다.
식탁보가 그죠? 잘했어요. 자, bright 밝은 red carpet 빨간 카페트와 tablecloth는 뭐야? 식탁보가 만듭니다. 그 방이 look warm은 뭐야? 따뜻하게 보이도록. 자, a few weeks later, 잠시 후에 Mark and Bella got married. 마크와 벨라는 결혼했습니다. His birthday painting looks so lovely. 그의 생일 그림은 어떻게 보여요? 매우 사랑스럽게 보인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다 했으면은.